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주체 107 2018년 3월 5일 평양에 온 남조선 대통령의 특사대표단 성원들을 접견하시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특사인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 실장과 서훈 국가정보원 원장, 천해성 통일부 차관, 김상균 국가정보원 차장, 윤건영 청와대 국정상황실 실장이 참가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특사와 일행을 반갑게 맞이하시고 그들의 손을 일일이 뜨겁게 잡아주시며 특사대표단의 평양 방문을 열렬히 환영하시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김영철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1부부장 김여정 동지가 여기에 함께 참가했습니다. 남측 특사대표단 성원들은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분망하신 속에서도 자기들의 평양 방문에 대해 깊이 관심해 주시고 도착한 첫날 귀중한 시간을 내시어 조선노동당 본부청사에서 만나주시는 데 대해 격정과 흥분을 금치 못해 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특사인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 실장이 문재인 대통령의 친서를 정중히 전달했습니다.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친서를 읽어보시고 참으로 훌륭한 친서를 보내온 데 대하여 사의를 표하시면서 특사에게 자신의 인사를 꼭 전해줄 것을 당부하시었습니다. 특사대표단 성원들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제23차 겨울철 올림픽 경기대회를 계기로 고위급 대표단을 비롯하여 규모가 큰 여러 대표단들을 파견하여 대회가 성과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신 데 대하여 감사의 인사를 드렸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한 핏줄을 나눈 결의로서 동족의 경사를 같이 기뻐하고 도와주는 것은 응당한 일이라고 하시면서 남측에서 제23차 겨울철 올림픽 경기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른 데 대하여 다시 한번 열렬히 축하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이번 겨울철 올림픽 경기대회가 우리 민족의 기개와 위상을 내외에 과시하고 북과 남 사이의 화해와 단합, 대화의 좋은 분위기를 마련해 나가는 데서 매우 중요한 계기로 새로운 북남관계 발전의 출발점이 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아직은 시작에 불과한 오늘의 이 만남을 귀중한 디딤돌로 삼고 북과 남 온 결의의 강렬한 열망과 공통된 의지대로 화해와 대화의 좋은 분위기를 계속 훌륭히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시면서 금후 북남관계 개선 발전 방향에 대한 자신의 구상을 피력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남측 특사대표단 일행과 북남관계를 보다 적극적으로 개선시키고 조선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보장하는 데서 나서는 중대하고도 예민한 문제들에 대하여 허심탄회한 담화를 나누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올해에 들어와 60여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과거의 몇 년보다 더 빨리 더 많이 전진해온 것이 실증해주는 바와 같이 북과 남이 서로 이해하고 마음을 합치고 성의 있게 노력하면 상상을 초월하는 그 어떤 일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우리 민족끼리 힘을 합쳐 세계가 보란 듯이 북남관계를 활력 있게 전진시키고 온 교리가 바라는 조국 통일의 새 역사를 써나가자는 것이 우리의 일관하고 원칙적인 입장이며 자신의 확고한 의지라고 거듭 천명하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남측 특사로부터 북남 순회 상봉과 관련한 문재인 대통령의 뜻을 전해 들으시고 의견을 교환하셨으며 만족한 합의를 보셨습니다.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해당 부문에서 남측과 긴밀히 연계하며 이와 관련한 실무적 조치들을 속히 취할 때 대한 강령적인 지시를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또한 조선반도의 첨예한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고 북과 남 사이의 다방면적인 대화와 접촉, 협력과 교류를 활성화해 나가기 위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심도 있는 의견을 나누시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와 문재인 대통령 특사대표단 사이의 담화는 동포애적이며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특사대표단 성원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평양을 방문하고 있는 남조선 대통령의 특사대표단 성원들을 위하여 만찬을 마련하시었습니다. 우리 당과 국가 군대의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리설준 여사와 함께 만찬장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특사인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 실장과 서훈 국가정보원 원장, 천해성 통일부 차관, 김상균 국가정보원 차장, 윤건영 청와대 국정상황실 실장을 따뜻이 맞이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김영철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1부부장 김여정 동지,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 리선권 동지를 비롯한 관계부문 일꾼들이 만찬에 함께 참가했습니다.